I'm your energy, I'm your energy, 지에스칼텍스.
아까 물어봤었잖아요. 어느 선수 제일 좋아하냐고. 그래서 제가 강소휘 선수라고 했는데 응원가를 또 안 해볼 수가 없죠.
아, 그렇죠.
여러분 쉽게 알려드릴게요.
네.
우선 손가락을 이렇게 준비.
네.
여러분들의 왼손부터 위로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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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찔러주실 거예요. 그러다가 마지막엔 양손으로 강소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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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으니까 더 신나게!
강소휘!
강소휘!
지에스 강소휘!
아, 자, 오늘 요렇게 일단 강소휘 선수, 어, 지금 응원가를 배워봤는데, 아, 굉장히 신이 납니다. 자, 이어서 저희 한 가지 더 응원곡 혹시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네, 그래서 제가 이소영 선수를 이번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어, 어떻게, 어떻게 하나요, 이소영 선수는?
<laughs> 자, 우선 이소영 선수는 손바닥이에요.
어, 이번에는 손바닥부터.
네, 손바닥 준비. 손바닥을 양옆으로 와이퍼 움직이듯이 움직여줍니다. 이때 이소영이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돼요.
아, 네. 그러면 우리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볼까요?
어, 던파님 잘하시고 계시네요.
어, 자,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소녀. 이소영!
이소영!
네, 던파님
이소영!
마지막 더 크게!
이소영!
이소영!
어, 오늘, 아, 쉽네. 공태웅 형님. 자, 왕밤님, 에너지송 한번 틀어주세요.
아, 이거, 네, 안 할 수가 없는데.
어, 요거 한번 저희 한번 해볼까요?
응원이 있나요?
그러니까요. 아, 있습니다.
어.
당연히 제가 준비를 해놨죠.
자, 박수 두 번.
네.
옆 사람과 두 번.
네.
박수 두 번, 반대로 두 번. 이번에 양 주먹을 쥐고 위, 아래로 흔들어줍니다. 이때 몸의 방향이 왼쪽에서 오른쪽, 오른쪽, 왼쪽. 이동해요. 마지막은 하트! 짠, 하트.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요거 한번 같이 해볼까요, 그러면?
I'm your ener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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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에스칼텍스.
어, 확실히 베테랑이네요. 저는 <laughs> 이렇게만 했는데, 아, 나도 요거 할걸. <laughs> 나도 요거 할걸. <laughs> 자, 어, 요거 정말 재밌네요.
자, 댓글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흥이 나다 보니까 류시시님 토요일날 직관 갑시다. 어, <laughs> 자, 우리 소진치오와 요거 에너지송 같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예.
아, 진짜 소지섭님, 브이비님, 오늘 게스트가 역대급이라 다음 게스트분은 너무 부담스럽겠는데요. 아, 그러니까 오늘 제가 정말로 너무너무 우리 게스트분 잘 모셨습니다.
아이고, 또 이렇게 과찬을. <laughs>
자, 오늘 저희 방송은 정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저희는 십이월 일일 장충체육관에서 네 시에 만나도록 할게요. 자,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악플 답시다. 나 보고 있어요. 야.